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야입니다. 자, 오늘은요 마녀의기사 다시 한번 가져왔는데요. 자, 이번에 업데이트되고 나서 구독자님이 자, 맨 마지막에 있는 세라핌 어떤 느낌인지 좀 보여주세요 라고 하시는데요. 뭐 제가 많은 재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핵과금러도 아니기 때문에 뭐 다양한 컨텐츠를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제가 가능한 선에서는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. 새로운 신규 아바타 세라핌, 이거 공중에 둥둥 떠다닌다고 했고 무기가 안 보인다고 했거든요. 자, 우선 이거 구입해보고, 어, 제한 시간이 있네요. 자, 개수는 프리미엄 코인 육십 개와 마녀 코인 사십 개 들어가네요. 확인. 자, 요렇게 성공을 했고요. 자, 그럼 아바타를 요걸로 선택을 해보고요. 자, 기본적으로 경험치 획득이라든지 골드 획득량이 십 퍼센트씩 늘어나기 때문에 뭐 자꾸 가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. 오, 요렇게 생겼네. 공중에 둥둥 떠다닙니다. 자, 우선은 달리기 빠른 애로 활성화시키고, 자, 초원을 뛰어다녀 볼게요. 자, 요런 느낌으로 둥둥 떠다닙니다. 요거 하나 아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요, 둥둥 떠다니기 때문에 뭐 맵을 건너뛴다든지 뭐 여기를 그냥 넘어간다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, 걸어다니는 아바타가 못 가는 부분 있죠, 여러분들. 그렇다면은 세라핌도 요런 식으로 건너가지 못합니다. 여러분들 참고해주세요. 그냥 길 따라서만 둥둥 떠다닐 수 있어요. 요런 거 그냥 갈 수 없는 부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거 안 먹은 부분 있네. 획득. 자, 우선은 무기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 보이고 계시죠? 저번에 업데이트 영상에서도 짤막한 짤이라고 해야 되나? 거기서 나왔던 것처럼 요렇게 나와져 있다라는 거. 뭐 보여드릴 게 이게 전부입니다, 여러분들. 딱히 뭘 보여드릴 거 없어요. 이게 무기 안 보이고 그냥 귀염귀염한 날개 달려있고 뭐 사냥하는데 그냥 요런 느낌이라는 거. 자사하고 방치하는 분들한테는 나빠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리고 궁금한 분 계시던데 요쪽 가시면요, 히든 혼돈 던전 비석으로 보면은요, 월드에서 사 번 혼돈의 근원지 옆에 보시면은 신맵에 관련된 히든 여-, 던전이 있기 때문에 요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자, 여기로 들어오셔서 요쪽 따라서 쭉 가시면은 요런 것도 보이고 다양한 거 있는데요. 오늘 겸사겸사 캐릭 소개하면서 요것도 보여드리죠. 보석 천오백 개. 오, 여기도 마녀코인. 요 녀석 잡을 수 있을까? 얘 못 잡는 거 아니야? 겁나 오래 걸리는데? 제한 시간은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아프진 않아요. 자, 여기서 요걸로 바꿔주고, 어, 마녀코인 획득. 가서 비벼가면서 때려봅시다. 아니요, 미스 나는 건가? 왜 하루종일 때려? 자, 일, 폰트 한번 볼게요. 와, 미스 많이 나고 있었네. 절반은 미스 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들어오는 데미지라든지 뭐 깨는 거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히든 혼돈 던전 뭐 요런 식으로 잡고 있다라는 거. 삼분의 일 피 정도 깐 것 같습니다. 절반가량 깐 것 같죠, 여러분들? 자, 여기서부터는 신기하게 에너지가 겁내 빨리 달아요. 자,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거진다 마무리 돼가죠, 여러분들. 얼마 안 남았다. 요 녀석 클리어. 자, 요렇게 나와주고 있어요. 주로 보면은 뭐 요런 거 나온다라는 거 별거 없죠, 여러분들. 그냥 우선 한 번 정도 가능하다는 거. 어, 또 있네.
어? 뭐야 이거? 어? 마녀코인? 어? 잠깐만, 이거 왠지 세 보이는데? 보석 천오백 개. 자, 마녀코인 하나 먹고 요 녀석도 하나 잡고 갈까요? 우선 말뚝딜이 되는지만 우선 보고. 어, 말뚝딜 충분히 됩니다 여러분들. 아프지 않고. 와, 이거 왜 이렇게 안 죽나 봤더니 여러분들 미스 뜨는 거 보이세요? 와, 미쳤네. 이거 아무리 해도 안 죽어. 그래서 이거 왜 이러지 하면서 봤더니 계속 이러고 있네요. 시간이 많은 분들은 그냥 날 잡고 잡는 것도 괜찮지만은 뭐 급한 거 아니니까 요건 천천히 잡아보도록 하고요. 뭐 요런 느낌으로 히든 혼돈 던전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. 에이, 더러워서 안 잡는다. 귀환. 자, 요렇게 신규 아바타 세라핌으로 숨겨진 히든 던전도 한번 구경 갔다 왔는데요. 뭐 어느 정도 좋은 컨텐츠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소소하게나마 자주자주 여러분들과 소통하려고 요런 영상도 만들어 봤으니까요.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죠. 자, 그리고 여기 새롭게 나온 업데이트 후에 도플갱어 숲 있죠? 요걸 다 써버려가지고요. 다음에 좀 충전해서 며칠 있다가 한 십 분가량 모아놓으면요, 일 층부터 끝까지 어떤 느낌일지 여러분들과 또 한 번 더 공유해보도록 하죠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빠이염.